아이고, 기대보다 너무 많은 오케스트라의 성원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메일, 또 홈페이지, 또 기타 여러 연락할 수 있는 방법을 통해서 궁금했던 접수가 많이 접수됐습니다. 근데 이 궁금증을 제가 대답을 해드리다 보니 이게 비단 한 분에 대한 질문이 아닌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으로 정리해서 여러분께 다시 한번 안내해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먼저 감사하다는 말씀부터 먼저 드리고, 또 여러분이 이렇게 배워주셔서 저도 더 열심히 개발할 수 있게 있는 점, 정말 서로에게 도움이 되는 관계가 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설명 영상을 찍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질문은 이게 제일 많이 들어왔습니다. 수업은 컴퓨터로 연결해서 볼 수 있는 건가요? 자, 수업을 진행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핸드폰으로 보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는 OA 단말기로 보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렇게 외부 단말기로 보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분 집에 이런 단말기가 있으면 충분히 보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컴퓨터로 보는 방법이 있습니다. 다 가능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는 선을 이용해서 집에 있는 모든 TV와 같이 연결해서 보는, 옛날처럼 이렇게 브라운관 TV는 안 되고요. 이렇게 패널로 된 TV로, 벽걸이 TV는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 네 가지 방법으로 수업이 가능하다라는 거 안내해 드립니다. 자, 그 다음 많았던 질문은 수업 영상은 매주 다른가요? 형식적으로 똑같은 수업이 계속 오는 건가요? 이런 질문이 있었는데, 요거는 사실 이제 이해하는 분에 따라서 제가 조금 다 잘못 이해를 시켰을 수도 있지만, 영상은 당연히 나에 맞는 영상이 옵니다. 내 질문에 맞는 영상이 오는 거고요. 모든 단원이 일괄적으로 계속 똑같은 영상이 가는 게 아니고, 또 이해가 갔다 안 갔다를 통해서 계속 똑같은 영상이 가는 게 아닙니다. AI라는 로봇이 있고요. 그 로봇이 여러분께 수업이 끝나면 물어볼 거예요. 이게 이해가 됐나요? 이해가 됐으면 다음 레슨을 보내드릴게요. 두 번째, 이해가 안 됐나요? 그러면 한번 이 강의를 더 진행하겠습니다. 세 번째, 못 봤나요? 그러면 저희가 한 번 더 보내드리지만 계속 못 보시면 퇴원 절차를 도와드릴게요. 요런 로봇이 중간에 여러분과 같이 대화를 시도합니다. 또 여러분이 뭐 먼 지역으로 이사를 가게 되면 그 이사 간 지역에 맞는 오케스트라로 당연히 이관 절차도 가능하오니 이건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많았던 질문은 수업 영상은 반복해서 시청이 가능한가요?
자, 요 점은 반복 횟수를 처음에는 두 번으로 정해놓으려고 했었습니다. 왜냐하면 서버나 그런 기타 이렇게 좀 부하가 걸리기 때문에 그러려고 했는데 저희가 더 준비하고 시스템을 가볍게 만들어서 지금은 무한대로 돌려보실 수 있습니다. 언제까지? 월요일날 레슨을 받으시면 토요일까지 돌려보실 수 있고요. 나중에 주일날은 저희가 서버를 이렇게 수정하는 날이고, 그리고 또 가까운 그 합주 장소로 가셔서 합주를 진행하는 날이기 때문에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레슨은 무한 반복해서 볼 수 있다. 자, 그 다음 질문은 영상 시청 기간이 정해져 있나요? 영상 시청 기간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입니다. 영상을 무한대로 계속 옛날에 레슨한 걸까지 보게 하면 저희 프로그램이 굉장히 무거워지기 때문에 일단 그 주에 해당하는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다섯 번째는 악기별 수업 시간은 60분, 합주 수업은 90분인가요? 이게 다섯 번째 질문이 그런 질문이네요. 자, 레슨 시간은요, 원래 정해진 시간은 50분 촬영입니다. 하지만 레슨을 들어보시면 50분에 끝나는 레슨이 거의 없습니다. 짧으면 1시간, 길면 90분 수업으로 진행하는 선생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레슨은 굉장히 풍부하게 또 풍족하게 선생님이 레슨을 진행할 겁니다. 합주 수업이 90분인가요? 라고 진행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건 화면으로 합주를 진행하는 경우와 진짜 지휘자가 가는 경우가 달라집니다. 진짜 지휘자가 가는 경우는 그분들하고 궁금증도 해결하고 또 인사도 하고 이런 또 시간이 들어가기 때문에 90분 수업으로 정했습니다. 하지만 합주가 영상으로 진행되는 교회 같은 경우는, 오케스트라 같은 경우는 그런 군더더기 시간이 없죠. 바로 수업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60분 수업으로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영상 송출은 60분에서 70분이고요. 사람이 직접 가서 수업할 때는 90분으로 수업이 진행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섯 번째 수업 질문입니다. 온라인 악기는 무조건 8개월인가요? 한 학기가? 수준 차이로 더 줄이거나 늘어날 수 있나요? 제가 이해가 안 되면 더 길게, 혹시 이해가 잘 되면 더 빨리 수업을 진도가 나갈 수 있나요? 굉장히 많았던 질문 중에 하나인데요. 가능합니다. 결론은 가능합니다. 먼저 8개월로 기본 포맷은 정해져 있습니다. 하지만 이해가 안 되시거나 출장을 잠깐 다녀오셔서 수업이 뒤로 늘어나는 경우 이 수업의 길이는 8개월에서 최대 10개월까지 늘어날 수 있습니다. 그보다 더 늘어날 수도 있고요. 휴학했을 경우는. 반대로 이해가 빠른 경우는 로봇이 물어볼 겁니다. 레슨을 월반해 드릴까요? 세 번 연속 이해가 된다는 yes, yes, yes 누르시면 로봇이 레슨을 더 빠른 속도로 진행할까요?를 묻는데, 보통 저희가 한 번 영상을 찍는데 들어가는 비용을 이제 단원들이랑 나눈 금액을 9,500원으로, 그래서 레슨 비용을 38,000원으로, 물론 지휘자가 오시는 교회, 매장은 합주실은 58,000원이지만 38,000원에 1회 수업료에 들어가는 모든 예산을 9,500원으로 정했기 때문에 월반 신청을 하시면 한 회의 레슨이 더 오고요. 일주일 동안 볼 수 있는 영상이 더 오고, 단 9,500원의 비용이 다음 달에 더 청구됩니다. 그래서 그걸 감안하고 더 빨리, 남들 8개월 할 때 나는 6개월에 끝내야지, 뭐 심지어는 5개월에 끝내야지, 그렇게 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럼 진도가 그분은 빠르시겠죠? 자, 7번입니다. 대면 수업 신청 시 학기별 선생님과 지휘자의 1회당 강의 강사료는 얼마인가요? 자, 대면 수업을 신청하는 오케스트라들이 지금 굉장히 많습니다. 대면 수업이라는 건 선생님을 직접 부르는 거죠. 선생님은 학위별로, 그러니까 대학교를 졸업했는지 대학원을 졸업했는지 박사과정을 밟았는지에 따라서 초빙하는 금액이 조금씩 상이합니다. 하지만 저희가 그 비용은 단원끼리 돈을 더 내서 선생님을 초빙하는 게 아니고 이미 교회 측으로, 오케스트라 운영자 측으로 저희가 포인트를, 티켓을 드렸습니다. 그 티켓은 배우는 단원이 많을 경우는 티켓이 좀 많고요. 배우는 단원이 적을 경우는 티켓이 좀 적습니다. 그래서 저희 그 평균치로는 배우시는 분 총 숫자가 한 20분 정도 되면 한 달에 한 번 정도 궁금증을 해결할 수 있는 오픈 강의를 선생님을 2시간을 불러서 진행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옛날에는 수업을 할 때 1시간 합주 1시간 수업이었죠. 그런데 저희가 그래서 레슨 시간 항상 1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1시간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 튜닝하는 시간, 또 기다리는 시간, 또 화장실도 갔다 오는 시간, 또 선생님이 살짝 지각하는 시간, 단원이 조금 늦게 오는 시간을 감안하면 진짜 체감 레슨은 30분입니다. 그런데 저희가 한번 질의응답을 할 때 선생님이 2시간 가서 2시간 동안 충분히 공개 레슨을 진행하기 때문에 한 달 내내 30분씩 4번 수업을 받는 것처럼 한 달에 한 번 선생님이 오시면 충분히 그만큼의 선생님 대면 시간이 확보됩니다. 그러니 결코 선생님 만나는 시간이 적지 않습니다. 물론 사람이 아주 적은 오케스트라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선생님을 천천히, 그러니까 한 달 텀이 아니고 두 달 텀으로 부르는 경우가 생길 수 있지만 보통의 경우는 한 달에 한 번 정도 선생님을 부를 수 있도록 설계했으니 만약에 선생님 부르지 않으면 티켓이 남았죠. 그 티켓은 단원들에게 선물을 드린다거나 또 악기 소품을 증정한다거나 다른 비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권한도 오케스트라에 한꺼번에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선생님이 좀 왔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은 부르고, 우리는 선생님 안 오셔도 이해가 잘 되었어. 그러니까 이거를 단원 혜택으로 돌려주세요 하면 선물이나 기타 여러 가지 혜택으로 단원에게 돌려드릴 겁니다. 자, 그 다음 질문입니다. 실력별로 수업료가 차등인가요? 자, 이건 소수의 단원들이 물어보셨는데요. 실력별로 수업료가 차등입니다.
지휘자가 가는 오케스트라는 차등이 아니고요. 지휘자가 가지 않는 오케스트라는 차등입니다. 자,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1학기부터 5학기까지 약 기간으로 따지면 약 4년 정도 기간 동안은 초급으로 저희가 봅니다. 그 기간 동안은 한 달에 38,000원이 레슨 비용입니다. 이는 많은 숫자가 그때 레슨을 시청하기 때문에 영상을 촬영하는 비용이 상대적으로 n분의 1로 나눴을 때 적게 듭니다. 그런데 6학기부터 10학기까지 약 7년에서 8년 정도 배우신 분들 그 수준은 명수가 굉장히 적습니다. 그래서 같은 비용으로 영상을 찍어도 저희가 n분의 1로 나누면 들어가는 비용이 조금 더 들어갑니다. 그래서 10,000원, 주당 2,500원 정도의 금액이 더 청구됩니다. 거꾸로 8년이 넘어서 굉장히 장기간으로 배우신 숫자는 굉장히 적습니다. 저희가 영상을 찍어도 몇 분 시청하지 못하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그분도 역시 2,500원이 더 올라가서 차등이 됩니다. 그런데 지휘자를 거기에 또 불러서 2만 원이 더 올라가면 레슨 비용이 너무 올라가기 때문에 지휘자를 부르는, 즉 여러분이 58,000원을 내고 계시는 단원이라면 올라가지 않습니다. 아무리 여러분 실력이 끝까지 올라가셔도 금액이 올라가지 않습니다. 나머지는 다 본사가 일정 부분 부담을 할 계획입니다. 하지만 38,000원 수업을 진행하시는 분은 3년 반, 약 4년에 한 번씩 수업료가 10,000원이 오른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오케스트라가 8년 됐다고 해서 모든 단원이 다 수업료가 오르는 것이 아니고 개인별로 오릅니다. 그러니까 내가 8년을 진행했으면 수업료가 오르게, 5년 차부터는 오르게 되고요. 근데 5년이 넘은 오케스트라인데 내가 인제 들어와서 1-1 수업을 받는다. 그럼 그분은 38,000원의 요금을 적용받습니다. 가장 합리적인 방법으로 가장 공평하게 수업료를 낼 수 있도록 시스템화 하였습니다. 자, 교재비는 따로 내는 것이 없나요? 교재비가 무료라고 했는데 이게 무슨 뜻인가요? 교재비는 현재 무료로 진행됩니다. 한 학기에 총 6권의 교재가 있고요. 그 교재는 무료로 6권이 한꺼번에 지급됩니다. 수업을 학기 시작할 때. 하지만 그 교재는 저희가 출판을 해서 어디서 저희가 얻어오는 게 아니고 직접 저희 비용으로 출판해서 드립니다. 근데 이거를 고객님이 내시면, 단원님이 내시면 수업료가 많이 부담스러울 것 같아서 저희는 38,000원 이상 받고 싶지 않습니다. 이게 가장 적정한 지금 대한민국의 문화생활 금액으로 38,000원이 악기를 무료로 빌려드리면서 38,000원이라는 금액, 일주일에 한번 합주하고 영상으로 레슨 받고 이러는 비용이 38,000원이 적당하다고 생각합니다. 이거보다 많이 받는 건 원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먼저 교재를 무료로 드리고, 단 8개월당 한 번씩 저희가 서버를 점검하고 그리고 학기 후에 연주회가 진행됩니다. 근데 8개월 동안 다 마치지 못하시면, 뭐 전학은 괜찮지만 포기하시면 같이 그동안 열심히 노력하셨던 분들이 연주회 때 많이 단원이 없어서 속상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에만 교재비를 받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8달 동안 열심히 하시는 분은 교재비가 무료입니다. 자, 한 악기를 배우다가 악기를 더 배울 수가 있나요? 전 좀 개인적으로 이런 분들이 제일 신기합니다. 악기를 여러 개 배운다는 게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근데 여러 개 배우는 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또 저희가 7월부터 피아노 과정이 생기기 때문에 피아노 16주 과정 이런 건 인기가 벌써부터 예약이 엄청난데, 16주 동안 나는 빗소리에 어울리는 음악 3곡을 치고 싶어. 아니면 교회 다니시는 분은 찬송가 5곡을 연주하고 싶어. 3달 동안 4달 동안 끝내줘. 이런 프로그램들을 굉장히 많이 만들어내고 있는데, 악기를 하나 배우다 추가할 경우, 자, 두 가지 옵션이 있죠. <clears throat> 38,000원 내시는 오케스트라 같은 경우는 어떤 악기를 어떻게 추가하셔도 당연히 악기가 1인 2악기, 1인 3악기까지 임대가 되고 금액도 38,000원입니다. 근데 58,000원 내시는 오케스트라 같은 경우는 내가 지금 합주를, 지휘자 선생님을 보는 합주를 하고 있는데, 진짜 만나는 합주를 하고 있는데 매주, 근데 한 악기를 추가했어요. 통기타를 새로 배우기로 했어요. 그럼 몸이 두 개가 들어올 수가 없죠. 두 번 수업을 받을 수가 없죠. 선생님은 한 번 오시니까. 그렇기 때문에 추가되는 레슨은 그냥 38,000원입니다. 고로 첫 번째 악기는 58,000원이지만 본인이 두 번, 세 번째 배우는, 동시에 배우는 악기는 38,000원의 수강료를 내시면 배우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때 수업이 진도가 또 그 두 번째 배우는 악기가 진도가 올라가면 수업료가 또 올라가나요? 이렇게 물어보실 텐데 올라가지 않습니다. 한번 이렇게 수업료 지휘자를 모시는 오케스트라는 수업료 변동이 없도록 계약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수업료는 올라가지 않습니다. 그 다음 질문. 추가할 경우 회비는 58,000원인가 3만, 아까랑 같은 이치죠? 그 두 개 질문은 연속되네요. 타카 홈페이지의 포인트와 뮤직홈 홈페이지의 전환 관계는 어떠나요? 주식회사 타카라는 회사가 있고요. 그리고 주식회사 뮤직홈 오케스트라라는 두 개의 법인을 저희 단체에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타카라는 브랜드는 취미생활을 하는 미니블럭이나 유화 그리기나 또 비누 만들기나 슬라임을 만들기나 이렇게 체험을 해볼 수 있는 공방 같은 브랜드인데요. 거기에 포인트를 가지고 계신 분과 뮤직홈 오케스트라에서 포인트를 가지고 계신 분이 있어요. 이 둘 포인트는 각각 다르게 사용되고 법인명도 아예 다릅니다. 그러니까 두 포인트를 합칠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 G마켓하고 옥션이 같은 이베이라는 회사잖아요. 그죠? 근데 옥션에 있는 포인트를 G마켓으로 옮겨달라고 고객센터에 전화하면 옮겨드릴게요, 이렇게 하나요? 그거는 못 옮겨집니다. 왜냐하면 관리 법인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관리 법인이 다르기 때문에 포인트를 옮기거나 합칠 수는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영상 화면에 강사가 반대 손으로 연주하는 것 같은데 왼손잡이신가요? 어떻게 모든 선생님을 다 왼손잡이를 뽑으셨나요? 은근히 좀 예리하신 분들 질문이 이거 많았는데, 저희가 왼손잡이 선생님은 모두 다 뽑은 게 아니고요. 화면을 여러분이 보시기 편하게 편집했어요. 무슨 말이냐면 플룻의 경우 저 지금 제 손이 어떻게 보이나요? 저도 왼손잡이처럼 저 오른손잡이거든요. 근데 왼손잡이처럼 보이죠? 여러분 보시기 어떤가요? 왼손 포지션 잡아야 되는 손을 오른손이 잡고 있는 것처럼 보이죠? 이 손이 오른손 같잖아요. 그죠? 근데 이 손 저 왼손입니다. 이 손이 오른손이고요. 화면을 전환해서 왜 이렇게 했냐면, 선생님이 버튼을 누르면 원래 선생님은 제가 이렇게 잡고 있으면 여러분은 이렇게 보인다고요. 이렇게 보인다고. 레슨을 마주 보기 때문에. 그래서 선생님 손이 헷갈리니까 우리는 영상 속에서 보는 손가락을 그대로 여러분이 화면과 똑같이 자기 위치에서 누를 수 있게끔 화면을 굴곡 처리했습니다. 그래서 보기 편하도록 만든 거라서 왼손잡이처럼 보이는데 왼손잡이가 아닙니다. 그래서 왜 질문에 바이올린 보잉을 왜 왼손으로 보잉을 하나요? 지금 저 보세요. 이 바이올린 잡았다고 가정하면 이렇게 보잉을 하게 되는데 이거 지금 왼손처럼 보이시죠? 이거 오른손입니다. 연필을 잡고 쓰는 오른손입니다. 오른손. 그러니까 이건 화면을 레슨에 편하기 위해서 편집했다 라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거 질문하신 분 굉장히 예리하신 것 같아요. 대단하십니다. 네. 텔레그램 단말기 계정 변경의 비용이 듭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저희가 이제 로봇으로 프로그램을 진행하는데 텔레그램이라는 기본 포트를 사용합니다. 근데 이 텔레그램을 여러분이 전화기를 바꿨어요. 이제 기본적으로 전화기로 저희가 영상을 송출하고 이 전화기를 여러분이 보시기 편한 걸로 이렇게 투영해서 보실 수 있는데 이제 여러분을 이걸로 인지합니다. 핸드폰 번호로. 근데 핸드폰을 여러분이 바꿨어요. 그러면 이 모든 프로그램이 그대로 거기에 옮겨지죠. 그러니까 저희한테 수정 신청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핸드폰 번호를 바꿨어요. 이럴 경우는 말이 좀 다릅니다. 번호를 바꾸면 사람은 같지만 저희 로봇은 수강생이 바뀐 걸로 인지합니다. 왜냐면 번호가 바뀌었으니까. 그럴 때 로봇을 다시 수정하고 집어넣고 처음부터 했던 과정들을 사람이 개입해서 한번 만져줘야 되는데 그때 두세 시간 정도 일할 업무량이 발생됩니다. 직원이. 그래서 1시간 업무량을 12,000원으로 계산해서 한 2시간 정도 일한다 계산해서 2만원에서 3만원 정도의 금액을 청구하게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계정을 바꾸지 않으시면, 그러니까 번호, 여러분의 단말기 번호를 바꾸지 않으시면 일어나지 않는 일입니다.
38,000원의 수업 요금 내역을 공개해달라라고 부탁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그 38,000원의 그 내역은 이렇게 됩니다. 자, 제가 요 파일로 보여드리면서 말씀드릴게요. 자, 38,000원의 내역은 이렇습니다. 먼저 세금이 발생합니다. 세금은 지휘자를 부르는 오케스트라와 부르지 않는 오케스트라 약간 다르긴 한데 평균 세금으로 여기다 넣었습니다. 약 5,000원 정도가 세금이고요. 그리고 1,100원이 이체 수수료가 발생하고요. 13,000원이 본사 운영 경비입니다. 저작권료, 편곡료, 사무직원 인건비, 악기 관리 비용, 악기 수리를 할 때 들어가는 부속 이런 것들이 들어가게 되고, 그리고 18,100원으로 여러분이 보는 영상을 만듭니다. 영상을 제작하고 제작한 영상을 송출하고 또 서버 비용을 이걸로 내고 뮤직홈 로봇을 개발 및 수리를 하고 유지하는 직원의 인건비, 달란트에 관련된 비용들. 여러분 달란트로 뭐 할 수 있죠? 뭐 악기를 구입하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선생님을 부를 수도 있고, 또 소품을 구매할 수도 있고, 그때 다 금액이 다 발생하겠죠. 그게 요 금액 내에서 운영합니다. 자, 그런데 요 금액 내에 안 들어간 항목들이 있습니다. 악기를 구입하는 비용, 빌려드리려면 누군가 구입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교재를 출판하는 비용, 악보를 미리 저희가 이제 출판해서 드리고 8개월 되면 비용을 안 받죠. 그렇게 출판하는 비용들에 관련된 거는 저희 본사가 무료로 지원하기로 교회와 약속이 이미 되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단원분이 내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아마 제가 단언컨대 이보다 더 저렴한 비용으로 수업을 진행하기는 불가능할 수도 있다라고 저는 조심스럽게 또 자신 있게 말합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이걸 수익을 내기 위해서 제작을 한 게 아니기 때문에 또 여러 가지 목적과 또 여러 가지 보답하는 마음으로 제작을 했기 때문에 사실 이 금액은 많이 내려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 질문은요. 강사 선생님들이 오고 나면 레슨 평가를 남길 수 있나요? 라는 겁니다. 레슨 평가를 남길 수 있습니다. 레슨 평가는 사실 꼭 남겨주셔야 합니다. 단장님은 무조건 남기셔야 되고, 그 오케스트라에 또 단원분들도 좋았으면 좋았다, 안 좋았으면 안 좋았다를 레슨 선생님 평가란에 남겨주시면 됩니다. 어디에 남기시면 되냐 하면 여기에 남기시면 됩니다. 저희 홈페이지에 로그인을 하시면 선생님을 부르는 건 단원이 부를 수는 없고요. 그 오케스트라를 담당하는 그 담당자님이 부르실 텐데, 부르실 때는 여기 강사 초빙하기 버튼에서 지역을 검색하신 후에 강사 선생님을 보시고 부릅니다. 선생님을 보시는 방법은 예를 들어 색소폰에 대해서 관심이 많은데 무슨 악기인지 모르겠어요. 한번 오셔서 색소폰에 대한 설명을 좀 해줬으면 좋겠어 라고 하시면 여기 선생님에 대한 정보들이 있습니다. 이 선생님이구나. 아, 영상을 찍으신 선생님이네. 이렇게 보시고 이분을 각 지역으로 초대합니다. 그래서 초대하고 나시면 이 선생님 제일 밑에 이 선생님에 대한 후기를 적는 난이 있습니다. 이 후기에 이 선생님이 레슨하고 간 후에 있었던 일들을 자세히 적어주시면 그 다음에 이 선생님을 초빙하는 단체에서 훨씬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네, 그래서 좋으면 좋았다, 가감 없이 안 좋으면 안 좋았다고 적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접수되었던 많은 질문들에 대한 궁금증이 좀 풀리셨나요? 여러분이 온라인으로 수업 받으실 때 충분히 궁금증을 이와 같이 지금은 1탄이지만 이런 영상을 수시로 찍어서 궁금증을 최대한 해결하려고 노력해 보겠습니다. 자, 온라인 오케스트라가 보편화되고 필요에 따라 선생님을 교회나 여러분이 있는 단체로 부를 수 있는 원활한 시스템을 공급하기 위한 저희의 노력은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여러분 궁금증 또 건의사항 있으면 언제든지 담당자를 통해서 건의해 주시고 최선을 다해서 그걸 해결해 나가겠습니다. 자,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 때 뵙겠습니다.